안녕하세요. 세미의 실험실 세미입니다. 오늘은 메모리 카드 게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짜잔! 제가 원하는 그림을 컴퓨터로 출력해 주었어요. 그리고 검은 종이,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네.
자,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메모리 카드를 여기 있는 테두리대로 오려줄게요. 자, 이렇게 같은 모양의 카드를 두 개씩 오려주었어요. 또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이 카드를 여기다 붙일 검정색 종이를 오려볼게요.
네.
다 오린 검정색 종이에 여기 있는 키티 그림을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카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거를 더 오래 쓰려면 코팅까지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이 게임 방법은요. 이렇게 카드를 뒤집어 놓고 똑같은 그림을 찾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서로 다르면은 이렇게 뒤집어 놓고 다음 사람 기회고요. 이걸 좀 이렇게 똑같은 거를 잡으면은 여기를 따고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에 이 카드를 더 많이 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Mary went, Mary went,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the lamb was sure to go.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which was against the rules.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laugh and play, laugh and play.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to see a lamb at school.
어떠셨어요? 메모리 카드 게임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 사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출력해서 자기만의 나만의 카드를 만드는 것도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 집에서 메모리 카드 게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럼 모두 안녕!